온전히 수리하여 가지옵소서. 오 참된 나의 빛이시여, 한낱 보잘것없는 존재인 저를 당신이 손수 쓸고 닦아주시어 제 안에 있는 모든 찌꺼기들과 토해내야만 하는 더러운 것들을 당신 구원의 입김으로 날려보내셨나이다. 지극히 보배로운 당신의 피로써 더러워진 제 영혼 육신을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의로운 뜨거운 옷깃으로 여며주셨사오니 이제 저는 오로지 당신의 것이나이다. 님이여, 님이시여, 부족하기만 한 이 죄녀 아직도 고쳐야 될 부분이 너무 많사오니 온전히 수리하여 가지옵소서. 몽땅 다 가지시옵소서. 아멘.